축하 감사합니다.
나 빼고 오늘 다 깨.
어, 팔십육.
을 하는 중. 그래서
나로나
야, 구십삼!
좀 더딘 것 같은데요.
아!
어?
구십삼?
어?
구십팔?
삐지세요.
리저톨.
What?
하군요.
펜톨은 바보입니다. Let's go.
헐.
팩트로 때립니다.
리저톨.
나 라이브 왜 켜져 있냐?
너가 켜놨으니까.
다시 껐어. 카메라만 보면 되지. 뭐하러?
카메라를 볼 수 없긴 해 지금.
볼 수 없어 사실.
전설의 hypersonic을 하고 있기 때문이지.
알고 있다.
전설의 더,
전설의 brain power.
더 슈퍼 하이퍼 소닉.
뭐?
더 슈퍼 핫도그 그냥.
스스로 앞머리 자르고 오겠다.
헐.
뭐야 미친 삼십사 레벨 모임.
핫도그 리더스.
What? 내가 뭐 했다고 삼십사.
뭔, 뭔 노래였지?
앞머리 잘라서 삼십사.
아니,
Let's go.
Let's go.
나 채팅량 사 등임.
아이씨.
미친.
와.
디귿디귿.
나 뭐야?
제 하루컷 하는 사람들 보면 좀 부럽습니다.
십팔, 십팔 등이다.
팔등.
십팔 등. 이런. 내 나이잖아.
내 나이가, 아, 이거 아닌가?
그건 아닌데. 일 등. 와.
내가 부를 나이긴 한데.
이모지 글래드블.
일 등. 밥을.
육십삼.
까비.
깼다!
이 등이.
아, 깼어?
어?
어?
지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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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
야, 한 방밖에
뭐야, 하수.
테러 한 번밖에 안 걸리긴 했다.
안 죽는다 했죠?
<clears throat> 지지.
아, 지지.
아, 뭐야, 하수 깼어. 와.
아, 지지. 자, 천이백이, 천이백일 어템에다가 오십 어템, 천이백오십일 어템인데 올드가 좀 많아.
아, 아니, 아쿠아 일 일 일 때 한다니까. 어제도 뭐, 저, 잘했었겠죠.
감사합니다.
와, 하루컷 하셨네요.
지지.
축하합니다.
하루컷 했네요. 펜톨!
아니, 아쿠아.